미국에서 가장 큰 교원 노조라고 이야기하는 그 National Education Association, 그러니까 이제 전국 교육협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이 전국 교육협회 회원만 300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교사들과 학교 그 교원, 그 교직원들 해서 300만 명의 회원을 거느린 아주 큰 조직인데 비판적 인종 이론 교육을 지지한다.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지난 6월 30일부터 나흘 동안 그러니까 이제 제100회 대의원 총회를 했습니다. 이 대의원 총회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을 투표하고 결정을 예산도 세우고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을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무엇이 이 비판적 인종 이론이고 무엇이 아닌지, 그리고 비판적 인종 이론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고 반비판적 인종 이론 주장에 대해서 싸우기 위한, 그러니까 비판적 인종 이론을 가르치자 뿐만이 아니라 비판적 인종 이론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과 맞서 싸우겠다라는 것까지도 지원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런 노조원들을 지원하겠다. 백인 우월주의, 가부장제, 자본주의, 그리고 미국 사회에서 권력과 탄압에 대한 비평을 교육하는데 이 교육 비용을 쓰겠다, 이 자금을 쓰겠다라고 하면서 최소 12만 7,600달러의 예산을 확보하는 이런 작업까지 진행을 했다. 이게 이제 앞으로 더 추가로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일단은 12만 7,600달러의 예산을 세워서 어떻게 하면은 이 비판적 인종 이론을 학교에서 가르칠 수 있게 할 것인지, 무엇을 가르칠 것인지, 그리고 이 운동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반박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자료를 만들고 그런 것들을 교사들한테 퍼뜨리겠다. 이제 이렇게 한 것입니다. 거기에는 논란이 많은 뉴욕타임즈가 만든 1619 프로젝트도 포함되어 있다. 1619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처음 세워졌을 때부터 잘못된 나라다. 잘못된 인종차별주의에 기반해서 나라가 세워진 것이다. 그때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사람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삼고 부려먹으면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공짜, 그죠? 공짜 노동력을 이용을 해서 산업화를 일궈내고 그것을 통해서 부를 챙겼다. 여기 살고 있던 원주민들, 아메리칸 인디안들 전부 다 몰살시키고 학살하고 그 사람들 갖다가 제거하면서 그 사람들의 땅을 다 백인들의 땅으로 다 훔쳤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역사를 아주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게 그냥 단순한 비판이어서 어떤 방향성을 제시를 한다 그러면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역사 자체를 잘못 왜곡되게 이해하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자랑스러운 역사를 만들지를 못하고 부정적인 인종차별주의 국가라는 미국은 인종차별주의 국가라는 등식을 성립시키는 역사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금까지도 미국은 인종차별주의 국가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코 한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국민들의 애국심, 이거를 굉장히 저해하는 것이고, 한 나라가 국가로서 존립하기 위한 그 존립의 기틀, 이 밑바닥 틀을 매우 뒤흔드는, 더군다나 이것은 인종분열주의적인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 간의 갈등, 분열 이런 것들을 조장한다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위험하다. 많은 분들이 이거 위험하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한국이나 미국이나 하여간 교사 노조에서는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노조라는 조직이 원래 그렇게 좌편향 조직이어야만 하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럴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마르크시즘의 근간을 두고 있는, 마르크시즘을 표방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비판적 인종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 노조라는 조직도 결국에는 계층 간의 갈등을 조장하는 조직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노조의 운동이라는 것도 결국은 본인들이 원하던 원하지 않던 간에 이 막시즘에 기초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다 보니 그들의 행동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결정하는 그 판단 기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떤 그 계급투쟁적인 차원에서 나오는 이런 문제가 되는 것이죠. 상당히 이 노조라는 조직 자체가 이제 그렇게 편향적인 문제를 가질 수밖에 없다. 계급투쟁을 하는 노동자층과 관리자층의 계급투쟁의 대변인으로 나서는 것이 노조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참 갑갑한 일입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은 생산 현장에서 그러는 것이라면, 공장에서 그러는 것이라면 정말 이 사측과 노조 측이 협의를 해서 합의를 보아가면서 일을 진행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문제가 좀 덜할 수 있는데, 뭐 우리가 독일 노조들 많은 얘기도 하고들 있죠. 독일 같은 경우에는 노조의 그 우두머리가 실제 경영에, 회사의 경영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사로 배정이 되는 이런 시스템들이 있고, 그리고 회사를 살리기 위한 목적을 가진 노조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서로가 이제 노동자들과 관리자들 사이가 서로 협력해서 회사를 어떻게 살릴 것이냐, 이런 이제 긍정적인 방향의 노조들이 있다라는 걸 저희가 지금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과 달리 이 교원 노조는 얘기가 좀 다르다 이겁니다. 교원 노조는 학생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주 업무이기 때문에, 예, 그들의 주 업무가. 근데 결국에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역사관을 가르친다라고 이야기하면은 그러면은 그 아이들을 학교에다가 맡기는 부모들의 입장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거는 일반 공장에 있는 노조들하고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예. 이 이제 전국 교사협회 웹사이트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협회는 이러한 주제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과거가 비판적 인종 이론을 포함한 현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해석하기 위해 학문적 프레임워크에 의해 커리큘럼을 알리는 것이 합리적이고 적절하다는 것을 추가적으로 전달할 것이다. 말이 좀 어려운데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예, 과거에 잘못된 역사들, 미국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역사들 갖다가 가르쳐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걸 학문적인 것으로 가르쳐 주겠다. 예. 그리고 이것이 합리적이고 적절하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겠다. 본인들이 이제 이 비판적 인종 이론을 가리키는 것이 합리적이고 예, 적절하다고 이제 홍보하겠다라는 것인데 이것을 지금 많은 학부모들이 염려하고 있는 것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본인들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비판적 인종 이론에 반대하는 조직, 반대하는 단체, 반대하는 개인들에 대한 공격도 함께 좀 하겠다. 가장 지금 언론에 당장 드러난 데가 어디냐면은 헤리티지 재단입니다. 헤리티지 재단. 헤리티지 재단과 같은 자금 지원을 잘 받는 단체들에 의해서 반인종주의 교사들에 대한 공격이 증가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제 전국 교원 노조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보수 단체들이 더군다나 펀딩이 잘 되고 있는 이런 헤리티지 재단 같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런 보수 싱크탱크죠. 근데 이런 그 단체들이 비판적 인종이론을 가르치려는 교사들을 공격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공격에 가만히 노출돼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도 저들과 싸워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공격에 더 잘 대응해 우리 회원들이 이 중요한 일을 계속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노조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반 비판적 인종 이론 단체들과 개인들에 대해서도 대응하고 맞서 싸우는 방법들을 지원하겠다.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싱크탱크, 보수 싱크탱크로 유명한 헤리티지 재단 같은 경우에는 이 비판적 인종 이론의 마르크스주의에서 그 첫 출발 이후 이게 뿌리를 마르크스주의의 막시즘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 이것들을 지금 사람들한테 알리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비판적 인종이론자들이 어떻게 미국 사회의 이 기틀, 이 파운데이션, 이 기초를 어떻게 폄하하고 있는지, 얕잡아 보게 만드는지, 굉장히 중요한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라는 것들을 갖다가 이것이 미국이 세워지게 된 진정한 가치인데 그것을 아주 폄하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비판적 인종 이론자들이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것을 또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헤리티지 재단이 어떻게 이 이데올로기가 학교와 비즈니스와 정부기관에 침투하는지 이런 것들을 폭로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앞장에 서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크리스토퍼 루포라는 분인데 이 영화 제작자, 이 다큐멘터리 제작자이고요. 크리스토퍼 루포라는 사람이 책도 쓰고 영화도 만들면서 이러한 일들을 좀 알려나가고 있는 대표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크리스토퍼 루포가 누굽니까? 헤리티지 재단에서 그 외교정책 쪽의 선임 연구원으로 있는 마이크 곤잘레즈라는 분과 함께 협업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작업들, 이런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전국 교원 노조가 모종의 활동을 벌이겠다. 예산까지 다 12만 7,600불 예산도 세워놓고 여차하면 그 예산 더 쓰게 더 쓰게 늘리겠다 뭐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고 약간 좀 심상치 않습니다. 상당히 좀 우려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학부모들이 그럼 가만히 있어야 되겠느냐? 그렇지 않죠. 잠시 뒤에 학부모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